Smart Reporting Solution에 대해 소개합니다. Smart Reporting Solution은 재무보고 자동화 솔루션으로 Footing Master, Reporting Master, XBRL Master 세 가지 기능을 제공하여 재무보고 프로세스의 효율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먼저 Footing Master는 DSD 기반의 보고서 검증 자동화 tool로 합계 검증, 정기대사 등의 보고서 검증 업무 효율화를 지원합니다. Reporting Master는 엑셀 기반의 재무보고 업무 자동화 tool로 DSD 문서 작성 및 보고서 검증까지 한 번에 수행할 수 있는 엑셀 환경을 제공합니다. XBRL Master는 복잡한 XBRL taxonomy 내에서 필요한 항목만 효율적으로 찾을 수 있도록 검색 기능을 제공합니다. Footing Master는 DSD 보고서를 기반으로 자동 검증을 수행합니다. 보고서 내 검증 항목을 찾아 자동으로 합계 검증을 수행하며 드래그를 통해 손쉽게 직접 합계 검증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. 정기 숫자 대사 기능을 사용하면 당기 보고서상의 정기 내역을 정기 보고서와 자동으로 비교하여 그 차이 내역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버전 관리 기능을 사용하여 버전이 다른 두 보고서 간 차이 내역을 쉽게 파악할 수도 있습니다. 주석 대사 기능을 사용하여 보고서 내 숫자 reference를 자동으로 대사한 결과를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Reporting Master에서는 DSD 형식의 보고서를 엑셀로 자동 변환하여 엑셀 환경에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합계 검증 기능을 사용하여 모든 검증 항목에 대해 자동으로 합계 검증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검증이 필요한 대상을 체크하여 자동으로 검증한 결과를 엑셀 내 표시합니다. 주석 대사 기능을 통해 재무제표와 주석 간 reference를 한눈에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비교 대상을 list up하여 어떤 항목이 검증되었는지도 쉽게 확인 가능합니다. 정기 이월 기능으로 단기 보고서 작성을 위한 보고서 초안을 생성할 수 있으며 버전 비교 기능을 통해 버전이 다른 두 보고서 간 차이 내역을 쉽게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. DSD 변환 기능을 이용하여 현재 작업한 엑셀 파일을 DSD 문서로도 변환할 수 있습니다. XBRL Master에서는 XBRL 재무제표 작성에 필요한 taxonomy를 쉽게 검색할 수 있습니다. 찾고자 하는 항목을 검색하여 관련된 taxonomy 정보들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검색 결과 선택한 항목에 대한 taxonomy 내 위치도 확인 가능합니다.